아, 그리고 곧 팝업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예. 아, 맞습니다. 한 달이 조금 지났지만 매출도 많이 나왔고 그만큼 몰입이 있었기 때문에 일도 조금 능수능란해졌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많이 부족하겠지만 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전 신세계 백화점 들어가는데 팝업 행사를 크게 한답니다. 판만 바꿔도 판만.
제가 스타벅스에서.
안녕하세요. 네, 가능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이거 과일이 상태가 어떤지 보고 있습니다. 싱싱합니다.
오늘 이틀차 어떠셨나요?
바쁜 걸 대비 안 해서 주문이 너무 밀렸어요. 제 자신이 한심스럽더라고요.
그래도 사람 많이 와서 좋은 거 아닌가요?
아, 좋죠. 너무 좋죠.
퇴근하십니까?
끝났습니다. 15시간 넘네. 오픈할 때부터 7시부터 나와서 지금 밤 10시에 퇴근.
나이스.
맛은 있습니다. 리얼 두바이 카다이브 더 추가. 네. 네, 포인트 있으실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밥 챙겨드릴게요. 두바이 두 배입니다. 예.
두바이 하나만 더 꺼내주세요.
네.
네네, 가능합니다. 저희 설탕이나 이런 거 전혀 안 넣어서 혈당 방지에 도움 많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스푼은 몇 개 챙겨드릴까요? 스푼 2개. 네, 알겠습니다. 스푼 2개입니다.
네.
네, 18,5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맞아요. 요거트도. 그래서 저희 52칼로리밖에 안 돼요. 네, 52칼로리면 닭가슴살보다 낮아요. 칼로리가 훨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제 숨 좀 돌립니다. 진짜 너무너무 바빴어요. 오늘 또 여기 옆에 아쿠아리움에 학생들 견학이 왔는데 2시간도 안 돼서 40개 넘게 팔았어요. 1시간 반 만에.
오늘이 며칠 차입니까?
오늘이 보자, 7일차입니다. 7일차.
좀 어떤 것 같아요?
너무 바쁩니다. 진짜로. 진짜 바빠요. 근데 평일에는 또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평일 뭐 화요일, 수요일 이제 애매할 때 월요일이나 거의 편의점만큼 사람입니다. 백화점인가 싶습니다. 관리자한테 들어보니까 백화점에서 주말과 평일 편차가 제일 심한 곳이라 하더라고요. 반갑습니다. 저당 요거트 아이스크림입니다. 일로나 일로나 현우. 카메라 찍고 있다 이거. 저희 아직 백화점 시간 반도 안 지났는데 판매량이 말도 안 됩니다 지금. 대박. 땅콩버터까지 하면 훨씬 더 많아요.
항의.
네, 안녕하세요.
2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원래 무슨 일 할 때 생각했던 것보다 안 힘든 일이 많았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힘들었습니다. 진짜 개 힘듭니다, 진짜. 그래도 좀 결과는 좋게 잘 끝낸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살짝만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예. 예. 일단은 팝업 중에서 굉장히 상위권이라고 들었고, 그리고 손님도 없었던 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평일과 주말과 편차가 너무 심해서 평일에는 조금 저조할 때도 있었고 주말에는 나쁘지 않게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은 저희 용기가 1인분이더라도 좀 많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싱글컵, 1인분보다 더 적은 제로컵을 만들 생각이고 미니 사이즈를 만들 생각이고, 그리고 장사는 몫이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몫이 문제다 라고 생각해서 조금 모으기를 좋은데 컨택해서 매장을 새로 하나 더 오픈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도 이제 같이 대표님과 일을 하면서 느꼈는데 땅콩버터의 효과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까?
예. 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 가갖고 갔던 물량이 전부 다 소진이 되고 한 두세 번 본점에서 택배를 받았는데 그것까지 전부 다 풀 매진됐기 때문에 확실히 효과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온라인으로 살 수 없냐, 뭐 대전에서 근처에 살 수 없으면 온라인으로 사고 싶다 해서 제 개인적인 번호를 받아간 분도 굉장히 많았었고, 여기에 오프라인과 저희 매장이 조금 더 세팅이 되면 온라인에도 조금 더 집중할 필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하지만 뭘 할지 모르는 것보다 뭔가가 도전을 하고 어색한 지역과 색다른 지역에 가서 소비자층들을 보면서 저희 아이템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소비자 반응을 직접 보면서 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느꼈고 거기에 대한 자신감도 더 생겼고, 그래서 좀 더 리스크를 감당하면서 과감해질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전에는 좀 이렇게 했을 때 안 되면 어떡하지, 못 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다면 이제는 조금 더 잘 될 생각만 하면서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팝업이 끝났는데 이 이후 계획이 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일단은 저희가 직영점을 한 군데에서 두 군데 오픈할 예정입니다. 원래 저희가 오픈했을 때 계획대로라면 전포동 이 매장을 엄청 잘 꾸려놓고 매출을 풀로 올려놓고 2년 뒤를 생각했지만 너무 좋은 기회도 많이 왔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좋은 기회로 매장 두 군데를 직영점으로 오픈할 생각입니다.
지금 위치는 대충 어디쯤인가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는 안락동 배달 위주 매장으로 하나 오픈할 생각이고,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하고 있는 거는 대연동 생각 중입니다. 둘 다 한 계획은 한 80% 정도 진행되었고 안락동은 확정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루하루 정말 몸이 두 개다 싶으면 좋을 정도로 너무 바쁘지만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습니다. 제가 모든 걸 기획하고 책임도 제가 져야 되고 이게 맞나 아닌가, 이게 잘못된 게 아닌가 수없이 수만 번 많은 생각이 들지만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음 먹었다면 여러분들도 더 도전하는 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잘 될 생각만 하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부서진다 해도 다시 일어날 겁니다. 무조건. 감사합니다.